네, 우리 오늘은 유닛 11 Mary's Wild Brothers에 관한 내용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Mary는 뭐 여자아이 이름인 것 같고 우리 이름 뒤에 apostrophe s 이렇게 있으면 누구누구의 라고 해석해주면 되죠. 그래서 메리의 우리 Wild Brothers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 여기서 wild는 무슨 뜻이냐면요. 제멋대로 구는 이런 뜻이 있어요. Wild 뒤에 무슨 단어가 있죠? Brothers. Brothers는 우리 형제들이죠. 그래서 메리의 제멋대로 구는 형제들이라는 뜻이네요. 이것이 오늘의 제목이 되겠는데 아무래도 메리한테 좀 말썽꾸러기인 형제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내용을 읽기 전에 우리 47페이지 넘어가서 Word Time 단어 먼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ord time. Twin. Babysit. Poor. Floor. Mess. Yawn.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배울 단어 6개 다 같이 들어봤는데요. 자, 우리 그러면 밑에 그림을 보면서 단어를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에 보시면 지금 애기 두 명이랑 가운데 있는 사람이 애기를 어떻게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같이 놀아주고 있는 것 같죠? 그래서 우리 B A B Y S I T 하면은 babysit, babysit라고 하고 이것은 동사로 써요. 아기를 돌보다 라는 뜻이 돼요. 아기를 돌보다 babysit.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어 보시면 우리 요거 뭐라고 해요? 바닥, 바닥이라고 하죠. 그래서 F L O O R 하면은 floor이라고 읽고 바닥이 되겠습니다. Floor, 바닥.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림 보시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품하고 있는 것 같죠? 그래서 Y A W N 이라고 하면 yawn 이라고 하고 하품하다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Yawn, 하품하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방인 것 같은데 굉장히 뭐가 뭔지도 모를 정도로 어지럽혀져 있죠. 그래서 이렇게 지저분하고 엉망인 상태, 이것을 MESS 이렇게 해서 mess라고 읽어요. mess. 그리고 지저분하고 엉망인 상태를 mess라고 합니다. mess, 지저분하고 엉망인 상태. 자, 그 다음 그림 보시면 지금 주스를 잔에다가 붓고 있죠. 그래서 우리 P, O, U, R, pour라고 읽고 뭐 쏟다라고 해도 되고 또는 뭐 음료를 이제 뭐 잔에다가 붓다라고 할 때, 쏟다, 붓다 할 때 우리 pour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마지막 단어 보시면 지금 사진에 보이는 이 두 소년이 똑같이 생겼죠. 그래서 우리 같은 날 태어난 형제를 뭐라고 해요? 쌍둥이. 그래서 TWIN, twin이라고 했고 쌍둥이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반에도 twin 있죠? 숙제 좀 제출해주세요. 성우랑 준우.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단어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babysit, 아기를 돌보다. Floor, 바닥. 그리고 yawn, 하품하다. Mess, 지저분하고 엉망인 상태. Pour, 쏟다, 붓다. Twin, 쌍둥이. 이렇게 해서 우리 오늘 배울 단어 6가지 단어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페이지 46페이지 펴서 다시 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제목은 아까 Mary's Wild Brothers, 메리의 제멋대로 구는 형제들 이렇게 봐주시면 되죠. 자, 그러면 읽어보도록 할게요. Mary has two brothers, Ted and Ed. 자, 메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를요? 두 명의 형제를요. 두 명의 형제 이름이 바로 테드와 에드네요. 맞죠? 요 형제들을 가지고 있어요. They are twins. 그들은 뭐입니다? 오늘 배운 단어 쌍둥이입니다. Twin, 쌍둥이. 그들은 쌍둥이입니다. She babysits them tonight. 그녀는 babysit. 우리 오늘 배운 단어죠. 무슨 뜻이라고 했죠? 아기를 돌보다라는 뜻. 그래서 그녀는 아기를 돌봅니다. 그들을 오늘 밤에. Tonight 하면 오늘 밤이죠. 그래서 오늘 밤에.
부모님이 안 계신지 우리 메리가 테드와 에드를 돌보기로 했나 봐요. 그렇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읽어보면 Mary feeds her twin brothers. 메리는 feed, 우리 feed라는 단어는 뭐냐면요. 뭐 먹이, 동물한테는 먹이를 주다, 사람한테는 뭐 밥을 먹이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메리는 밥을 먹입니다. 그녀의 쌍둥이 형제들을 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 문장 Ted throws pudding at Mary. 테드는 우리 throw 단어 많이 나왔죠. 이때까지 던지다 라는 단어. 테드는 던집니다. 푸딩. 이때 푸딩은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푸딩 맞아요. 푸딩을 던집니다. At 누구에게로 던져요? 메리에게 던져요. Ed pours juice on the floor. Ed는 pour 오늘 배운 단어. 근데 바닥에 이제 붓는 거니까 뭐 쏟다로 해볼게요. 자, 에드는 쏟습니다. 주스를 어디에다 쏟아요? 바닥에다가. 바닥 오늘 배운 단어 floor 바닥. 에드는 쏟습니다. 주스를 바닥 위에다가. Mary cleans up the mess. 메리는 우리 clean up 하면은 치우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메리는 치웁니다. 우리 mess 오늘 배운 상태. 그러니까 뭐 지저분하고 어떤 엉망인 상태. 왜냐면 지금 그림 한번 보세요. 이 친구가 지금 테드인 것 같죠? 테드가 우리 메리한테 푸딩 던졌다고 했고 우리 이 친구가 에드죠. 에드가 우리 바닥에 주스 쏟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완전 엉망이죠. 그림만 봐도. 그래서 메리가 cleans up the mess. 치웠대요. 엉망인 상태를. 자, 그 다음 문장 읽어보면 Where are Ted and Ed now? Where 하면 어디란 뜻이죠. 어디 있습니까? 테드와 에드는 지금. 어디 있습니까? 테드와 에드는 지금. Mary runs to her room. 메리는 우리 run 하면 뛰다. 뛰어갑니다. 어디로요? 그녀의 방으로. 그녀의 방으로 뛰어가봤어요. 그랬더니 47쪽에 Oh no, the twins are covered with paint 라고 나와 있네요. 자, 그 쌍둥이들은 우리 are covered with 해서 우리 요거 비동사 플러스 covered with 하게 되면은 뭐뭐으로 뒤덮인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쌍둥이들은 뒤덮였습니다. 뭘로? 페인트로. 그러니까 물감으로, 페인트로 뒤덮였습니다. They are a mess. 그들은 우리 오늘 배운 단어 mess. 그들은 지저분하고 엉망인 상태입니다. 우리 그림 보세요. 페인트로 온몸이 뒤덮여서 지금 옷도 베리고 얼굴도 베리고 방바닥도 엉망이 됐죠. 그래서 they are a mess. 그들은 지저분하고 엉망인 상태입니다. Mary gives the twins a bath. 자, 메리는 줍니다. 쌍둥이들한테 우리 이때 give a bath 하면은 목욕시킨다 이 말이에요. 목욕시키다. 왜냐? 이렇게 더러워졌으니까 우리 깨끗하게 씻겨야 되겠죠. 그래서 Teddy yawns in the bathtub. 테디는 오늘 우리 배운 단어 yawn 하면은 하품하다. 야는 하품합니다. 어디에서 하품해요? 우리 bathtub 하면은 무슨 단어죠? 욕조, 욕조에서 하품을 합니다. Ed yawns too. 에드도 하품을 역시나 합니다. 라고 해서 우리 그림을 보면 지금 메리가 테드와 에드를 씻기고 있고 둘 다 하품하는 모습이 보이네요. 아무래도 잠이 오나 봐요. 그렇죠? 그래서 phew, finally they fall asleep. 뭐 phew는 우리나라 말로 휴 이런 뜻이 있어요. 휴. Finally, 뭐 드디어, 마침내 이렇게 해석해주면 되겠죠. Finally, they fall asleep. 우리 fall asleep 하면 잠들다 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그들은 잠들었습니다. 인데 우리 하품 실컷 놀고 나서 목욕까지 하고 나니까 잠이 오나 봐요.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 오늘 Unit 11 Mary's Wild Brothers에서 메리의 Twin Brothers인 테드와 에드에 관한 내용을 읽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뒤에 문제도 선생님이 해석한 것을 바탕으로 잘 풀어봐 주시고 해석지에 해석할 때 선생님 요거 강의 꼭 보고 동영상 보고 해석지도 해석을 잘 해보도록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